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PURELURE ZERO 작은 미끼 낚싯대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제품 진짜 가볍고 길이가 딱 좋아서 던지기 정말 편하더라고. Fast action이라 캐스팅할 때 느낌이 완전 짱이야. 두 개의 조인트로 조립도 간편하고 앞판 직경도 1.1mm로 세밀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송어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어. 바위 낚시에도 적합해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해. 소중한 낚시 경험을 선사해줄 이 아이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PURELURE 위 여행용 소프트 루어를 바로 가져와 봤음. 이 낚싯대는 길이 조절이 가능해 4개의 조인트로 되어 있어서 휴대성이 짱이야. 액션도 fast라서 배스나 파이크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고 후지 구성 요소 덕분에 내구성도 확실해. 스피닝과 캐스팅 모두 가능한 이 루어, 주말에 캠핑 가면 완전 필수템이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PURELURE GRUPLA 스피닝 캐스팅 로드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바로 가져와 봤음. 고탄소 소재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튼튼하더라고. 2개의 조인트로 조립이 간편하고 fast action 덕분에 원거리 캐스팅도 문제없어. 앞판 직경이 1.3mm라서 예민한 입질도 잘 잡아내는 느낌. 낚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야. 완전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